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14일 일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정신분석학적으로 종교를 바라보면 설교가 그 설교를 하는 그 목사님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는 말들의 나열일 뿐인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 빠진 설교들을 설교자들은 할까요? 선민과 이방인의 차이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 <clears throat> 먼 훗날 천국에 갈 것인가 지옥에 갈 것인가의 차이는 아닙니다. 지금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누구도 천국과 지옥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천국을 누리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선민이라고 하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인이 이방인들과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 직장에서 이방인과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죽어서 천국에 가리라는 확실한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후에 구원을 받을 확신이 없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이 있다면 지금이 달라야 합니다. 믿음은 단지 예배당에 가는 것으로 증명되지는 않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안식일에 등산을 가는데 나는 예배당에 갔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의 전부는 아닌 것입니다. 예배당 밖으로 나와서 살아가는 모습이 안식일 날 등산 간 사람과 똑같다면 결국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것이죠. 또한 예배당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금한 모든 일들의 의미도 없어집니다. 따라서 선민의 지금이 이방인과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은 지금 미래를 살든지 과거를 살든지 현재를 살든지 아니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내용들을 혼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민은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출석을 체크하는 사람들이죠. 또 이것을 죽을 때까지 반복하는 것이 선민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하나님의 계심이 확인되면 지금 나는 내 삶의 현장에서 아웃되는 것입니다. 지금 삶의 현장에는 하나님이 출석해서 계시고 지금 나의 마음은 세상에서 아웃되어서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출석 체크를 제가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출석이 확인이 되었다고 한다면 바로 나는 나의 삶의 현장으로부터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 돈이 없고 건강이 안 좋아서 괴로울 수가 있습니다.
선민이 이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출석을 체크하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부자인 사람들을 보면서 미래를 꿈꿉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로또를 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업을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을 통해서 미래를 살아갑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선민은 지금 어떤 문제가 있든지 성전이 존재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출석을 체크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지금 이루어져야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놓여있는 현장으로 출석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삶의 현장에 출석하시면서 동시에 나의 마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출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땅의 것을 비움으로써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이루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출석 체크한다는 것의 구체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은 아담의 타락 후에 생겨난 동일한 속성을 가지고 과거나 미래를 통해서 지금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혹은 현재 눈앞에 보이는 것에서 이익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과거든 미래든 현재든 간단히 말해 이 땅을 살아가는 체질이 되었죠. 자, 하나님으로 마음이 채워지고 나면 삶의 현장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나를 장갑 삼으셔서 활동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미래로 삼아야 할 본보기는 애굽도 아니고 빌 게이츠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적힌 출석부 하나뿐인 것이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이름을 부른다면 하나님께서 삶의 현장에 출석하시고 우리의 마음은 깨끗하게 아웃되어서 하늘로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출석 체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세상에 대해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현장에 출석하시는 것을 확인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또 내 마음에 하나님이 출석하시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선민다운 삶을 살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출석 부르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을 찬양합니다.